안녕하세요, 쭘이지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예전부터 궁금했었고 그리고 정말 알려드리고 싶었던 정보가 하나가 있는데 바로 아기 옷에 관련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노를 낳기 전에 옷에 대해서 진짜 어려웠거든요. 뭐 우주복이니 뭐 내복이니 뭐 언제 입히는 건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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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주변에 임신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도대체 어떤 옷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맞아.
특히 계절별로,
여름에 태어난 아기, 겨울에 태어난 아기 선물해주는 그것도 다르거든요.
음, 시기별로 아기는 너무나도 빨리 크기 때문에 그래서 아기 옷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많더라고요.
오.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아기 옷을 잘 고를 수 있는 그 팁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까 합니다. 몇 가지 분류를 좀 해봤어요. 일단 제일 먼저 알려드릴 형태가 바로 어떠한 모양의 옷들이 있는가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음.
그죠?
맞아요. 그것부터가 일단 멘붕이에요, 진짜.
음, 음, 음.
내가
똑같은 옷 같은데 되게 다른 게 많았어. 원피스짜리가 있고요, 투피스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조각으로 나뉘어져 있는 옷 세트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원피스 종류는 어떤 게 있죠?
처음에 여러분들 많이 사시는 거, 배냇저고리.
아, 너무 조그만하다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한 삼, 사십 일, 오십 일 이 정도까지도 요걸 입죠.
음.
그쵸? 굉장히 조그만할 때.
아, 한 사십 일 정도까지 입어요.
어.
음.
배냇저고리가 이렇게 바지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나온 게 배냇 수트. 이거는 좀 겨울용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배냇 수트가 겨울용 말고 간절기용, 뭐 여름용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요렇게 배냇저고리류가 있는데 또 어떤 게 있죠?
바디 수트가 있어요. 바디 수트가 흔히 이제 우리나라는 바디 수트랑 우주복 이렇게 두 개의 언어로 나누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바디 수트라고 하면 이런 실내복을 말해요. 실내복, 발이 뚫린 거, 바디 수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냇 저고리 그 다음 단계에서 많이 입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용도 있어요. 이것도 바디 수트입니다.
여름용의 특징은 뭐냐면은 여기 다리, 다리가 없어요. 딱 이렇게 팬티처럼 여기가.
음.
그래서 요런 형태가 기저귀 갈아주기도 굉장히 좋아요, 초반에. 네.
왜냐면 초반에는 기저귀 진짜 많이 써요. 열 번도 넘게 갈아요. 바디수트류를 정말 많이 입어요. 우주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겉싸개 겸용으로 써요. 이제 겉옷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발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발까지 다 감싸준다는 거예요. 감싸주는 거.
근데 발까지 감싸주지 않아도 그냥 겉옷은 우주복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 이건 간절기용 우주복인데요. 이거는 발이 뚫려 있죠.
발이 뚫려있는.
그래도 이건 겉옷이라서 우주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겨울용! 이것도 우주복. 이건 거의 되게 두꺼워서 겉싸개용 대용으로 써요.
그렇죠.
어, 사실 겉싸개는 겉싸개 속에 어, 배냇저고리만 입혀서 간다? 이거는 진짜 아기 때만 그렇고, 정말 아기 때도 삼십 일 이전에는 겉싸개 대신 우주복을 입히는 게 더 편하긴 해요.
맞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카시트에 태워야 될 때 겉싸개를 사-, 한 상태로 이렇게 태울 수는 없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겉싸개보다는 우주복.
지금부터는 투피스. 투피스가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형태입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백 일 이전에 입었던 투피스.
이렇게 이게 내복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내복. 사실 배냇저고리 전에 이 내복을 입혀도는 돼요. 근데 전 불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기가 목 힘이랑 뭐 허리에 힘 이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걸 입히려면 이제 머리부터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다 열리는 내복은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기도.
여기 중앙에 단추가 있는 형태, 그리고 요거는 옆구리에 단추가 있는 형태고요.
음. 음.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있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그 턱받이 이렇게 있는 종류가 있어요.
턱받이가 있는 거. 솔직히 다 열리는 옷이라면 애기 완전 어릴 때부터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대신에 바지 안 입히고.
음.
바지는 왜 안 입히냐면 기저귀를 너무 많이 갈기도 하고 지지할 수 있는 힘이 없어서 바지를 입혔다 벗겼다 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어요.
음. 어, 너무 어려워.
예쁘게만 나온 투피스예요. 이것도 실내복인데 내복입니다. 이런 거는 사실, 어, 아기 때부터 입힐 수가 없어요. 완전 아기 때부터 입힐 순 없고 좀 커서 한 막 칠십 일? 뭐 이때쯤 오십 일 넘어서 입혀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렇게 머리부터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단추가 하나도 없고 이런 것들이라 예쁘긴 예쁜데 실용적이진 못한 것 같아요.
크게 입혔죠? 음. 음.
그래도 엄마들의 마음은 이쁜 걸 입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죠. 저도 그래서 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백 일이 넘어서 이제 외출 많이 하잖아요.
음.
외출용 투피스도 많아요. 외출용 투피스. 이거는 처음부터 사놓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진짜 일상복 같은 티셔츠를 사려면 백 일 이후에 입을 거란 생각으로 사주는 게 난데, 근데 그때 또 조심해야 될 거는 그때쯤에 계절, 계절이 어느 정도인지를 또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백 일 지나야? 어. 애기가 맞아. 그리고 애기마다 그 성장 속도가 달라가지고 그 아기들의 상태가 되게 달라요.
예. 맞아. 음.
그러면 이 치수도 되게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출복 같은 경우에는 한 백 일쯤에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외출 시작할 쯤에 한번 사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부터 이제 쓰리 피스 이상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구분을 하자면 일단 모, 모자 위에 저고리, 바지, 그 양말까지, 아니면 뭐 손 싸개 같은 것까지 있는 그런 세트 같은 것들을 말하는데, 그 세트 같은 경우에도 정말 초반에는 잘 써요.
음. 맞아요. 왜냐면 초반에 배냇저고리만큼 짧게 쓰는 게 있어요.
어. 어, 뭐야?
손싸개, 발싸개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근데 발싸개는 조금 오래 써요.
어, 조금?
손싸개는 조금 진짜 짧게 써요.
음, 그렇죠.
정말.
자, 이 초반에 있는 이 배냇저고리를 보시면요, 요거 특징이 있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여기 손싸개 부분이 뒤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요것 때문에 뭐 손싸개를 안 쓴다고 하는데 이거보다 이제 조금 더 커졌을 때는 손싸개를 써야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게 손이 튀어나오니까 불편해요, 이게. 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조금 넉넉하게 사세요.
네. 음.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 정도가 맞을 것 같아. 아니면 좀 작더라도, 어, 딱 맞게 입히는 게 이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애기들은 크게 입히는 게 이쁘기도 하고 크게 입는 게 애기한테도 훨씬 편해요.
음. 음. 자, 이렇게 저희가, 어, 옷의 종류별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려 봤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그래도 선물 같은 걸 하실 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분류인데요. 바로 좀 옷의 좀 형태 같은 느낌으로 해서 분류를 좀 해봤는데요.
음.
여러 가지 분류가 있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또 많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음, 그렇죠. 그래서 세 가지 형태로 나눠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옷이 끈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있어요. 끈으로 묶는 거. 그렇죠?
그 거의 이제 초반에밖에 없는데 배냇저고리밖에 없어요, 거의.
음. 음, 음, 맞아요. 요렇게, 이렇게 끈이 이렇게 되게 많죠.
근, 어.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끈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가 있는데, 요거는 거의 다 배냇저고리에 많이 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똑딱이로 해서 이렇게 핀, 핀처럼 똑 꼽는 형태인데, 자, 요런 것처럼 이렇게 똑딱, 똑딱하는 이런 형태 있죠.
어. 얘 전부 다 똑딱이에요, 여기는.
그렇죠. 요런 형태가 사실 벗기기는 굉장히 좋아요.
정말 좋아요.
어, 보통 똑딱이가 어디 종류에 많냐면 여기 아래쪽에 많아요. 아래쪽에. 옷의 아래쪽, 여기.
음.
바지 부분, 여기.
음.
여기를 트면 기저귀를 갈아주기가 굉장히 좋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이렇게 똑딱이인지를 확인하시면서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형태가 바로 단추형인데요. 그 단추형이 좋을 땐 좋아요.
어, 안 풀리니까.
음, 안 풀려요. 안 풀리고 굉장히 좋아요.
음. 이제 크면 클수록 단추형, 단추형밖에 없어요, 거의.
음, 그런데 턱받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턱받이.
초반에는.
초반에는 토를 많이 해가지고 축축해지지 않게 한 번 더 이렇게 돼요.
음. 음.
아기한테는 조금 더 좋지 않나.
네, 지금은 <laughs> 아까 전에 촬영하다가 하도 우노가 울어가지고 우노 다 재우고 지금 한 다섯 시간이 흐른 뒤입니다. 지금은 계절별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계절별로 옷이 완전히 다르잖아. 봄이랑 가을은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죠.
어, 거의 완전 똑같아요. 그냥 똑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어른들 옷도 비슷한 것처럼 육 개월 정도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여름 옷과 겨울 옷으로 나뉘는데 아무래도 봄과 가을이 훨씬 더 좀 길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 그 옷 종류가 수요가 좀 제일 많을 거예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기초 체온이 워낙에 좀 높다고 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옷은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가끔씩 나갈 때는 나중에 벗길 생각을 하면서까지도 어느 정도 좀 두꺼운 게 좀 필요하다.
음. 집에서도 아무리 애기들이 기초 체온이 높아도 어느 정도 도톰한 옷은 필요해요.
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입는 것처럼 기모가 필요한 건 아니더라고요.
음, 음, 맞아.
어. 거기에서 차이가 있었어.
음.
내가 생각할 때는 기모가 필요할 것 같았는데 애기들은 기모까지는 필요 없다.
음. 음.
그렇다고 간절기용 얇은 면도 조금 추워요.
음.
그래서 좀 도톰한 면 있잖아요. 우리 맨투맨 티 같은 면, 그런 그것보단 좀 얇은 그런 정도의 면, 면이 어, 겨울 애기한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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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여름 애기한테는 어떻게 좋을 것 같냐면은 진짜 확실히 좀 가볍고 그리고 나풀나풀거리는 그런 면 재질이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구멍 송송 뚫려져 있는 그런 느낌의 옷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애기들은 기저귀 찼으니까 더 더워요.
음.
그래서 여름 애기들은 바지 많이 안 입는 것 같아.
음. 이 계절별로 따지자면 옷을 고르기 좀 어려워요.
음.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분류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 분류가 시기별로 아기 옷을 언제쯤 어떻게 사야 되는지인데, 지금 저희 영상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가 <laughs> 제가 이런 식으로까지 정리를 해뒀어요.
아, 그쵸. 음.
정리해뒀는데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일단 공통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공통적으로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나요?
어, 배냇저고리랑 속싸개? 어, 이건 공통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이 좀 많이 샀을 것 같다 생각을 하더라도 그래 하나쯤 있으면 좋아요. 근데 문제는 너무 금방 지나가 버린다는 거지.
어. 제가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되게 금방 지나가니까 몇 개 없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마치 그 젖병 두 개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laughs> 애기들이 생각보다 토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똥도 많이 흘러요.
음, 지리기도 하고.
어, 그래서 하루에 많게는 네 번도 갈아입힐 수도 있고 적게는 두세 번?
음.
그래서 저는 무조건 최소 네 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이제 배냇저고리는 사람들이 선물 많이 하니까 난 안 해줘야지 하면 그 사람은 배냇저고리가 하나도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배냇 수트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았어요. 왜냐면 애기들이 생각보다 체온 조절을 못 하잖아요. 여름 애기든 겨울 애기든.
음.
근데 조금 더 오래 입히려면 배냇 저고리보단 배냇 수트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또 조금 더 편하기도 해요.
음.
배냇 저고리랑 배냇 수트 고르라면 전 배냇 수트 지금은 고를 것 같아요.
음. 일단 봄 같은 경우에는 이, 삼월쯤에 출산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아이가 사월, 오월, 유월을 초기를 버틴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사월, 오월, 유월.
그쵸, 백 일. 더워지기 전에 백 일이 끝나죠.
음, 음.
어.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었던 포인트 중에 하나, 이걸 사주면 좋다라고 하는 게 바로 bodysuit. Bodysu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피스인데 다리가 없는 형태, 그 형태의 옷을 사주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쯤에.
음, 근데 이월, 삼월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아니, 한 사십 일차에서부터 백 일차 정도에 입을 옷이라고 생각해주고 사줄 수도 있지.
아, 사십 일차에서 백 일차?
음, 어, 어, 그쵸.
그쵸. 이 두께감은 약간 초여름에 입을 것 같은 두께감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어, 완전 신생아 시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지나서 한 사십 일 이후부터를 생각한다면 전 좀 얇은 걸로 준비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다면 여름은 어떻냐고 보면은 여름도 똑같아요. 여름도 bodysuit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저는 내복이 낫다고 생각해요. 우리 애, 우노도 내복 오십 일 정도부터 입었잖아.
얇은 거. 음, 그렇죠. 어.
그것도 넉넉하게 한 구십은 좀 크고 팔십 사이즈 정도 사주면 이제 오십 일 정도면 팔십 사이즈 그냥 넉넉하게 입거든요.
음, 음,
그리고 여름 옷은 딱 맞으면 안 돼요.
음, 음,
지금 저도 되게 큰 거 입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래야 시원해요. 애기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꼭 맞으면 이제 타이트하니까 덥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넉넉하게 입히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 이제 가을은 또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가을 같은 경우에는 팔월에서 구월에 출산하는,
그것도 봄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bodysuit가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bodysuit도 조금 다리 있는 bodysuit로.
어, 그렇죠.
왜냐면 이제 어, 여름으로 넘어가는 아이들은 이제 얇은 거를 추천했는데 이제 겨울으로 넘어가는 아이들은 뭐 이렇게 얇은 건 안 될 것 같아요.
우주복인, 우주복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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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얇, 얇은 건 안 돼.
이렇게 얇은 건. 이거는 이제 비, 살이 비치는 정도의 얇은 건데 이런 건 안 되고 이 정도 재질 도톰한 이 반팔 면보다는 살짝 도톰한 정도의 간절기 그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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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bodysuit도.
음.
아무래도 이 아이들은 이걸 입으면서 이제 겨울까지 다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재질을 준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렇다면 이제 겨울. 겨울 애기가 이제 우리 애기였지.
겨울 애기는 사실 겨울 애기 그렇게 어렵진 않아, 않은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어차피 밖에 안 나가니까.
밖에 안 나가요. 겨울에는. 나갈 일이 없어.
어,
저희가 선물 받았던 옷들이라든지 그런 것들 중에서 굉장히 아까웠던 것들이 뭐냐면 아기 외출복이었어요.
어, 맞아요.
음.
진짜 한 번밖에 못 입고.
한두 번.
그리고 겨울 출산하는 애기들은 이제 가봤자 병원이에요.
음.
근데 병원에 저는 이쁜 옷 입히고 싶어서 이쁜 옷 입혀갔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애기 옷을 벗겨서 진찰을 해야 되고 애기 옷을 벗겨서 두 다리에다가 주사를 놔야 돼요.
애기 옷 벗기고.
근데 그거 입고 벗는 게 힘들면 애기 진짜 자지러져요.
저희 예전에 병원 갈 때 요거 입혀가지고 한번 간 적 있었어요.
아, 진짜 불편했어요.
요게, 요게 이제 다 벗겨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겨울옷이 참 애매해요.
어, 어, 예.
집에서 입기 좋은 옷들 위주로 사주시는 것이 좋다.
그쵸. 애기한테 편한 옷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기를 낳지 않으신 그런 미혼이신 분들이 판단했을 때는 그게 애매하잖아요.
아, 그쵸.
지금 이 말이.
그쵸.
그쵸?
맞아요.
똑같은 면 재질의 이제 원피스, 원피스나 투피스 종류의 옷을 구매를 하시는데, 어, 좀 그냥 예쁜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내복 위주로 한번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겨울 애기한테 가장 좋았던 거는 이 옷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옷. 이 바, 이것도 bodysuit예요. 이것도 집에서 입는 실내복인데 뭔가 내복을 입기 전부터 괜찮고 내복을 입어도 괜찮은 그런 정도의 이제 다 똑딱이로 열리는, 여기 밑에까지 다 싹 열리는 그런 거라서 이거 겨울 애기들한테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음. 음.
이 수트가.
그 시기를 정말 잘 보시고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진짜 어렵죠.
네.
이게 애기 낳기 전에는 진짜 저도 어려워가지고 막 조리원에서 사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팁을 드리자면 저는 그냥 사이즈별로 저렴한 거 있잖아요.
음.
실내복으로만 여러 개 사두세요. 돈 아까워하지 말고 어차피 사야 돼요. <laughs> 어차피 사야 되니까 필요할 때마다 우르륵 사는 거예요, 그냥. 왜냐면 이게 막 사놨는데 어떤 치수는 금방 지나가는 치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육십에서 이제 칠십으로 입으려고 했는데 칠십 못 입고 팔십으로 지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하나씩만 이렇게 사놔서 어, 낭패 보는 일 없게 <laughs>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미혼이신 분들께 팁을 드리자면, 일단 아기가 언제 태어났는지부터 먼저 체크를 한번 딱 해보세요. 이제 선물을 할 때 이제 어느 정도의 시기에 입을 옷이, 옷일 것 같은가를 대략적으로 좀 라인을 좀 짜서 한 삼 개월 이내에 입을 옷이다 싶으시면 어, 그 옷, 그 계절에 맞는 옷을 그냥 보내주시는 게 낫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약간의 팁과 그리고 옷을 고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려 봤는데요.
어.
아기를 낳는다는 것은 정말 축복인 것 같습니다. 아기를 낳고 기르시는 많은 분들께서도 정말 힘들게 이제 아기를 가지시거나 그리고 낳으실 텐데요. 그냥 저희가 말한 건 그냥 팁이고, 사주고 싶은 대로 사주세요. 그리고 사고 싶은 대로 사시고요.
맞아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쭘이지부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좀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게끔 좀 여러 가지 많은 정보를 좀 취합해 볼 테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어, 육아하고 있겠습니다. 쭘이지 부부였습니다.
안녕.
안녕.